안녕하세요, 크레이지 십일입니다. 퓨마는 똑똑합니다. 퓨처Z 출시 이후 보급형의 삼 점 일 티티를 너무 잘 만들어 버려서 일 점 일 티티, 즉 케이지에 대한 구매 욕구를 일으켰습니다. 국내에도 발매해라 뭐 이런 거죠. 저희는 판매자 입장이지만 일 점 이 프로 케이지의 의아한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퓨처 Z는 세 가지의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퓨전 핏, 두 번째는 에보니트, 마지막으로 울트라와 동일한 그립 컨트롤 프로. 그럼 이걸 등급에 따라 최상급은 세 가지를 다 포함, 그 아래 이 등급은 두 가지, 에보니트가 빠지고 마지막으로 보급형은 한 가지, 그립 컨트롤 프로까지를 뺀 퓨전 핏만 적용되는데, 처음에 런칭된 케이지 형광색은 세 가지가 모두 포함되면서 출시되었는데 그 이후부터는 두 가지만 적용시키면서 출시됩니다. 아니 왜 뺀 거죠? 그립 컨트롤 프로는 울트라보다 퓨처 Z에 오히려 적용 범위가 훨씬 넓어서 쫀득한 가피 느낌을 내는데 풋살화에는 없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. 물론 그게 축구하거나 풋살할 때 엄청난 부분을 차지하진 않지만 뭐 그게 없다고 공이 미끄러지거나 뭐 그러진 않으니까. 그래도 나이키의 에이씨씨처럼 뭔가 왠지 모를 기분 탓을 느끼게 해주는 맛이 없어진 게 아닌가, 저는 좀 아쉽습니다. 제가 삼 점 일이 처음 출시될 때 사실 이 정도면 좋다, 왜냐면 가격이 좋았어요. 여기에 뭐 이상한 폼 하나 만들어서 쿠션감만 살려도 바랄 게 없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예를 들면 midsole의 에보 쿠션 폼, 예, 뭐 이건 그냥 한번 지어봤어요. 이런 거 하나 써놓고 일 점 일 티티라고 해도 과연 뭘 할 사람이 있을까? 캡. 결국 그런 거 없고 발목에 에보니트를 적용, 그리고 쿠션감 있는 인솔을 끼워 넣고 출시했습니다. 쿠션감은 조금 더 좋겠죠. toe box의 돌기나 퓨전 핏은 여전히 괜찮고, 사이즈는 발길이 이백오십 밀리미터, 발볼 구 점 팔 센티미터 기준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착용 시 앞코 살짝 여유있고 발볼은 그냥 무난했습니다. 착용감은 네, 진짜 나쁘지 않아요. 뭐 이건 삼 점 일도 마찬가지였으니까. 하지만 이건 최상급입니다. 보급형이 아니에요. 최상급만이 가질 수 있는 기능들은 풋살화라도 모두 적용시켜서 출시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발. 하지만 요건 웬만한 분들은 모르시겠죠.